설 계획입니다. 우리 박소영 팀장님, 저 노란 조끼 아니고 초록색입니다.
네. 네.
<laughs> 아까 우리 고기 구우면서 노란 조끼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제가 왜 이쪽에 섰냐면 2004년 소외된 이웃이 없는 세상 만들기, 우리 나눔과 기쁨이 갖고 있는 철학입니다. 아마 이 정도 되면 우리 목사님들이시니까 아마 속으로 아멘이라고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제가 이 나눔과 기쁨을 참여하면서 주거 취약계층이라고 하는 용어는 최근 용어입니다. 없었던 용어도 아니긴 하지만 늘 제가 가슴속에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제가 갖고 있는 미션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마태복음 4장 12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예수님의 첫 설교와 또 그 설교의 내용이 어떤지를 찾아보는 그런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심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 땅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우리 나눔과 기쁨이 시작했던 부분은 바로 우리가 소외된 이웃이라는 용어는 성경에 없어요. 그런데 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먼저 찾았던 예수님은 이 스불론 땅, 납달리 땅이 어떤 땅이냐? 오늘날로 치면 남들이 관심 갖지 않는 소외된 땅이었습니다. 이곳에 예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흑암에 앉은 백성에게 큰 빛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비로소 천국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나눔과 기쁨을 우리 저기 맨 뒤에 우리 김종훈 목사님 쫓아다닐 때 제가 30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때 본부장이셨어요. 20년 지금 됐죠? 오늘 또 사무총장님께서 주거 취약계층을 위해서 목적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 무엇을 할 것이냐 이것을 우리가 고민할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우리가 하고 있는지를 고민하자라는 측면에서 끊임없이 성경을 묵상하고 스불론과 납달리 땅을 찾았던 예수님의 그 사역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흑암에 앉은 백성들을 위한, 소외된 이웃을 위해 지금까지 20년 동안 사역해왔던 그 공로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이제 열매를 거둘 때가 됐습니다. 초창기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중간에 나영수 목사님 이사장으로 추대되는 소식도 중간에 듣고 지금 다시 제가 들어온 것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제 아내를 통해서 5692번 <laughs> 제가 나눔이 번호가 좀 복잡합니다. 159번, 257번, 496번을 갖고 있습니다. 부교역자일 때마다 나눔이를 이렇게 담임 목사님에게 전달하고 계속해서 나눔이 운동을 하다가 2008년 제가 공방을 운영하면서 그만두게 됐는데 이제 이렇게 다시 만나서 김종훈 목사님 정말 반갑고 <laughs> 제일 먼저 저랑 같이 인사하면서 제일 먼저 저에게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야, 나이 많이 들었네? <laughs> 너도 늙었다? <laughs> 아까도 그런 담소를 나눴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목적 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들 주거 취약계층이라고 하면 앞에 주거가 있으니까 주거가 없는 사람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법적으로 세 분류 정도가 됩니다. 현재까지. 첫 번째는 2012년에 만들어진 노숙인 복지법에 근거해서 2012년 6월 8일 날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약 한 12년 정도 되고요. 지금 여러분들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가장 많은 그 사회복지 사업의 대상이 되고 있는 장애인이 혹시 몇 분 정도가 전국에 계시는지 혹시 아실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뭐 이거는 모르셔도 돼요. 대략 300만 정도 됩니다. 260만에서 300만. 그리고 우리 노인 인구가 몇 분 정도 계시는지 혹시?
1000만.
1000만 시대죠? 1000만 시대. 혹시 고독사를 조사하고 있는데 1인 가구가 현재 전국 몇 분 정도가 계시는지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1인 가구.
2천만 정도.
1,500만. 와, 1,500만. 그리고 재밌는 사실이지만 반려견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반려견 인구가 1,500만입니다.
우와.
1,500만. 이렇듯 지금 우리 사회는 급격하게 지금 변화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또 다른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아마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전세 사기 사건으로 이제 거리에 나앉게 된 분들이 혹시 몇 분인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25,000명 가까이.
2만 5천 명.
25,000명. 그 중에 78%가 20대, 30대입니다. 영끌이라고 해서 국가가 전세를 종용하고 대출을 받아서 지금 거리에 나앉게 된 사람들이 25,000명. 제가 담당하고 있는 노숙인 분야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지난 2018년부터 현재까지 제가 현장에 있으면서 공부하고 주거 취약계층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노숙인의 숫자는 한 몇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리 <laughs> 사무총장님. 몇 분 정도 되실 것 같아요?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제가 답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8,000여 명 정도 됩니다. 지금 2021년 정도 기준으로 보건복지부 보고된 내용은 14,000명입니다. 실제 숫자와 좀 다릅니다. 그 중에 쪽방이라고 들어보셨을 거라고 짐작되는데요. 쪽방 인원이 약 한 6,000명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한 8,000여 명, 10,000명 가까이가 지금 노숙인 숫자입니다. 그런데 앞서 소개했던 장애인, 노인, 그리고 1인 가구로 비교한다면 숫자가 극히 일부입니다. 그런데 왜 노숙인이 중요할까? 나눔과 기쁨에 제가 사역을 하면서 가장 관심을 두었던 부분이 바로 소외된 이웃 중에 가장 찾지 않은 계층을 향해서 걸음을 시작했습니다. 그게 2018년이었습니다. 2018년도에 시흥시에 전철이 들어오면서 눈에 띄었던 분들이 전철이 새로 들어오니까요. 노숙인 선생님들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전철을 타고. 민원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관심을 갖고 이제 그때 본격적으로 조사했던 것이 2018년 3월부터입니다. 하나 둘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무려 시흥 정왕역이라고 하는 지역과 정왕역 근처에 있는 중앙도서관, 그리고 신천역 주변에 있는 삼미시장 등등해서 2018년 기준으로 해서 28명을 제가 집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흥시청에 들어갔더니 담당관은 노숙인이 없다고 합니다. 호소를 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저분들에게 무료급식을 해드리고 집을 알선해드리고 일자리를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답이 없었습니다. 뒤져봤더니 법령이 없는 거예요, 사무총장님. 그래서 2019년 1월 24일 날 주민 자격으로 처음으로 노숙인 지원 조례 주민청원을 처음 시작했습니다. 조례를 시청에 제출했더니 주민이 이걸 갖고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계속 출입을 하면서 시청의 직원들을 만나고 시장님을 만나고 시의원들에게 이제 전달해드리고 제가 서울역에 2019년 8월 16일 날 노숙인 시설 사업에 이제 취업을 해서 들어갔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노숙인에 대한 이해를 하고 또 현장에서 어떤 근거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역에 있으면서 이제 그 노숙인 지원 조례가 통과되었다는 소식을 2019년 10월 달에 이제 통보를 받고 우리 시흥시는 전국 지자체의 14번째로 노숙인 지원 조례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노숙인 사역을 이제 지원 조례를 근거로 해서 그러면 시흥에서 할 수 있었느냐? 아직까지도 할 수가 없습니다. 대체로 행정관료들은 노숙인이 발생되면 서울역으로 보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